그러면은 저기 하하가, 야, 하하가 보영이랑 된 거야?
아, 아 내가 지켜야 되는데 이 어두운 밤길을.
와, 나 오늘 진짜 지켜주려고 그랬는데, 진짜로 지켜주려고 그랬는데.
너, 너, 아, 육 번, 육 번이나 지키세요.
보영이가 형 가지고 논 거예요.
아, 웃기지 마세요.
아니, 어디 숨어 있었어요, 이호님?
커플 됐어요?
안 됐다니까요.
여자 일 호님 됐어요.
어, 뭐야 이게? 어, 뭐야 이게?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둘씩 짝을 지어 미션하러 출발. 임시 커플? 어? 미션 카드는 커플별로 정해진 지점에서 받으시오. 재석, 종국, 석진, 광수, 대리.
팔짱 끼라고요?
아,
아, 뭘,
팔짱 끼라고요?
아,
아, 뭐 이렇게 또 늙기는 팔짱 또.
팔짱을요?
아, 팔짱 껴요.
나 석진이 형이랑 팔짱 끼고 손잡고 지긋지긋하다니까.
아, 껴, 껴.
나무 웃기라고요? 지금? 팔짱을?
형 끼실래요?
아, 껴.
아, 참, 정말.
야, 뭐, 너 뭔지 알겠냐?
모르겠어요. 뭘, 아직 미션을 못 받아서요.
뭔지 알겠어? 나 진짜 모르겠어.
나 진짜 어떻게 해서든 될 거야. 어떻게 해서든.
아, 지금 그게 아직 이어지는 거냐?
그럼요. 마지막에 커플이 되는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요.
아, 나, 나, 나도 이로님 좋던데.
아, 언제나 공포영화는 이런 식으로 시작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커플들이 놀러와서 갑자기 하나둘씩 찢어지면서 어떠한 일들이 발생되고 그 커플들이 한 번씩 하나둘씩 없어지는 거지.
씨, 놀랬잖아. 아, 진짜 놀랬잖아.
여자 의원님 생각보다 겁이 많으시군요.
아, 콧물 나.
없어요, 우리 임신은. 진짜 없는데, 근데?
저쪽 커, 저, 저쪽 커플이랑 오빠 뭐 저거 아니야?
그럼 우린 여기서 뭐하지? 데이트? 데이트?
데이트할까요? 바람도 불고 날씨도 스산한데. 아우, 저 단풍 너무 이쁘다.
아, 어디요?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Oh, baby.
아이씨, 아, 왜 그래요? 일로 앉아봐요. <laughs> 아이씨, 아이, 아.
아, 참 정말 찾으라는 건 정말 못 찾으시고 정말.
손전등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에이, 거짓말! 아, 근데 진짜 미션이 뭐야?
아, 유치원 좀 빨리 찾아보자 진짜.
뭐야, 뭐 줄 달려있어요? 철봉에.
이것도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봐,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이상. 야, 이거 뭐 매달, 형! 무슨 매달게, 아, 매달게 돼 있는데?
이거 뭐야?
약간 이거 사람 매달게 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자, 봐봐. 주위를 잘 둘러봐요.
어, 깜짝이야.
아니, 왜 그래? 지금 벽에 놀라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어, 저거 봐, 흔들리잖아.
아무튼 있으니까 이게 뭔지 한번 우리가 <laughs> 왠지 건드기가 불안하죠.
아니, 아니, 왜, 왜 이걸 이렇게 놨어?
<laughs> 뭔가 이게, 아, 이게 뭔데 도대체. 건드려봐, 형, 형이 한번.
아, 이까지 이게 뭐라고 이걸 못 건드려? 야! 아, 이걸 툭툭 쳐보면 되잖아.
근데 잠깐만, 아, 이게 뭐냐고.
야!
아니, 미션 카드.
아이, 국정아! 이게 뭐라고 못 건드리?
아, 형, 이거, 형, 이거 들면 있나 보다, 밑에.
아이, 그러니까!
형, 밑에 있나 봐.
아, 근데 왜 안 건드려?
어?
아, 이거, 야, 여기 건드리면 돼.
아니, 해봐, 형이. 우와.
<laughs> 야, 왜 안 건드려?
아니, 해봐, 형이.
아, 야!
으!
아이, <laughs> 아, 왜 이래, 이거 지금?
왜? 건드려봐, 그냥 이거 넘기면 있을 것 같아. 툭 밀면 밑에 있어. 빨리.
툭 밀면 밑에 있다고?
아, 있다니까요.
어, 툭 한번 밀어봐.
아, 형 밀어봐요.
어? 어, 왜? 어? 야, 몸으로 밀어. <laughs> 왜?
아, 형이, 형이 밀은 거잖아, 어쨌든.
어? 야, 정말 진짜.
왜 없지? 이 밑에 있는 것 같았는데?
아, 아무것도 없는데?
아, 뭐야, 도대체.
저기요!
어?
없죠? 미션지 없죠?
없어, 없어!
없지?
없어, 없어.
겉봐. 저쪽 커플이랑 뭐 하는 것 같다니까?
그럼 나갈까 우리? 아, 뭔가 이렇게 음산하지?
그러니까 뭐가 분위기가 스산하다.
아, 아, 뭔가 이렇게 음산해.
오, 야, 이거 무서워. 크게 한번 열어봐. 뭐 있냐?
어? 뭐야?